장순흥 카이스트 전 부총장이 한동대학교 5대 총장에 공식 취임했습니다. 장 총장은 취임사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세계와 인류에 기여하는 총장이 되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자세한 소식 경북 CGNTV가 전해드립니다.
장순흥 신임 한동대 총장의 취임식이 지난 4일 한동대 효암관에서 예배로 거행됐습니다. 이날 취임식에는 한동대 김범일 이사장과 온누리교회 이재훈 담임 목사, 덕수교회 손인웅 원로 목사를 비롯해 박승호 포항시장과 학부모와 학생 등 내빈 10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우리와 다르다는 것을 보여줬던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장 신임 총장은 취임사에서 19년간 헌신한 김영길 전 총장 내외에 감사를 돌린 후 덕분에 한동대가 작지만 강한 대학으로 전례 없는 역사를 써왔다고 높이 평가했습니다.
또한 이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세상의 좋은 것을 버리고 홍해읍 남송리 미골짜기
이어 장 신임 총장은 영성과 인성이 융합된 신앙 함양과 재능 발전과 발휘의 장 조성, 그리고 세상을 바꾸는 10대 프로젝트를 비전으로 제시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를 변화시키는 한동대, 세계와 인류에 기여하는 한동대가 되도록 우리의 뜻과 마음을 합하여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이날 여호수아 5장을 본문으로 말씀을 전한 온누리교회 이재훈 담임 목사는 두 번째 리더십을 강조하며 장신임 총장에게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대학이 되도록 철저하게 순종할 것을 거듭 당부했습니다.
그 땅을 하나님의 거룩한 땅으로 변화시키기 원하시는 순종하지 않는다면 그 가나안 줄로 믿습니다. 새로운 비전을 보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제 여호수아가 여호와의 군대 장관 앞에서 장 총장님께서는 그 하나님께서 주관하시는 이 대학에 철저하게 종이 되어 순종하시는 그러한 총장님이 되실 때 이 대학은 하나님이 계속해서 사용하시는 그러한 대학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한편 이날 취임식 전 김영길 총장의 이임식도 함께 진행됐습니다. 19년간을 한동대 총장으로서 소임을 다해온 김 총장은 이임사를 통해 그간의 소회를 밝히며 한동대가 다시금 도약의 길로 들어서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또 장신임 총장에게 바톤을 이어줄 수 있게 돼 무엇보다 기쁘다고 전했습니다.
장순흥 총장님을 우리가 이제 모셔들어서 한동이 다시금 도약의 길로 해서 전 세계 복음을 전하고 세상을 바꾸는 인재들이 한동대학을 위해서 더욱 많이 배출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1일부터 공식 임기에 돌입한 장신임 총장은 앞으로 2018년까지 한동대 총장직을 맡게 됩니다. 서울대 핵공학과를 졸업하고 미국 매사추세츠 공과대에서 핵공학 석박사 학위를 받은 장신임 총장은 1982년부터 카이스트 교수로 부임해 교무처장을 거쳐 대외부총장, 교학부총장을 역임했습니다.